안녕하세요. 곤충박사 채집스토리입니다. 오늘 저기 뭐냐, 울음소리 들려요? 쓰르매미 울음소리입니다. 쓰르매미. 반마리로 예 쓰르라미라고 부르기로 하죠. 쓰르매미는 쓰르라미랑 예, 같은 이름이에요. 오늘도 매미 채집을 시작할 거라서 예, 채집을 계속 인, 진행할 거예요. 어? 저기 참매미가 있네요. 잡아보겠습니다. 어, 잡았어요. 네, 쓰르매미가 나왔네요. 쓰르매미가. 어. 자, 참매미 암컷이네요. 암컷. 에? 수컷이네? 아, 수컷이었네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참매미입니다. 어. 일단 예, 채집통에 넣어볼게요. 참매미랑 말매미, 쓰르매미, 어. 쓰르매미까지 나옵니다. 어, 쓰르매미까지. 어. 근데 쓰르매미는 나무 높이 위에서 울긴 하네요. 근데 어디서 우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저 나무인가? 어. 너무 높아서 예, 채집이 힘들 것 같네요. 쓰름 쓰름 하고 우는 그것이 쓰름매미입니다. 어. 말매미 소리가 나네요, 여기가. <laughs> 자, 그럼 채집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에 휴가 내려고 하는데 다음 주에도 예, 채집이 있겠죠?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휴가 내려고 합니다. 아. 어? 자, 뭐 쓰름매미 소리가 나네.
어, 쓰름매미는 작년에 한 번쯤 채집을 한 적 있었어요. 근데 여기 참매미가 붙어있지 않네요. 사실 쓰름매미는 애매미랑 비슷해요. 크기 다르긴 한데 쓰름매미가 조금 약간 더 커요. 애매미 울음소리가 나긴 하네요. 여기가 말매미랑 털매미, 쓰름매미, 참매미까지 다 볼 수 있긴 한데, 근데 참매미가 왜 울지 않는 걸까요? 계속 <coughs> 울음소리가 나긴 하네요. 말매미 소리가. 어? 저기 참매미가 있어요. 참매미 발견. 여기서 유지매미를 잡을 수 없습니다. 유지매미는 여기에 서식이 어, 없어요. 음, 잡았습니다. 음? 암컷이네요, 암컷. 참매미 암컷. 야후! <laughs> 이것 좀 봐요. 와, 진짜 암컷이죠? 아, 애매미라로 잡아보고 싶네. 아하, 쓰레매미하고. 와. 근데 내일은 유지매미 채집입니다. 유지매미. 어. 그 눈치가 빠른 유지매미. 어. 그래도 최선을 다해 채집을 합니다. <laughs> 어, 참매미 소리가 나네.
근데 내려올 적에 <laughs> 참매미는 예, 여기서 볼 수가 있긴 해요. 애매미 울음소리가 나 엄청 나긴 하네요. 요, 이 애매미 울음소리가. 근데 털매미 울음소리가 왜 안 나는 걸까요? 털매미도 울음소리가 나지 않네요. 이 웬일이지? 털매미 지금도 나오는 시즌인데. 자, 다음 이동. 여기 숙지산 숲인데 애매미 울음소리가 엄청 많이 나요. 근데 털매미 소리 왜 안 나는 걸까요? <laughs> 자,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털매미 잡은 거 기억나시죠? 털매미, 털매미 잡는 거, 채집했던 거, 털매미. 아, 근데 털매미 소리가 왜 안 나는 걸까요? 애매미 울음소리가 엄청나요. 애매미가. 애매미라도 잡아보고 싶긴 한데, 어? 저게 뭐지? 저거 뭐냐? 잡아보겠습니다. 응? 애매미 소리가? 응? 아, 저기 있네요. 애매미. 아, 날라갔다.
근데 저 매미는 뭐지? 잡아보겠습니다. 아, 날아갔다. 어? 애매미 소리가, 오. 어? 저기 애매미. 애매미를 발견했습니다. 저거 보이죠? 애매미. 아이고, 뛰어야 되는데. 잡아보겠습니다. 어? 난 날아갔다. 애매미 놓쳐버렸네요. 여기서 애매미를 찾아볼까요? 아, 날아갔다. <laughs> 애매미 아쉽게 됐네요. 어? 저기로 애매미가 있네요. 잡았나? 아, 놓쳤네요.
아이고, 애매미 쉽지 않다니. 너무 조그매요. 어우, 크기가 조금해서 잡기가 힘든가 봐. 어. 여기 맨 위에 붙어있는 거 뭘까요? 애매미가 크기가 너무 작긴 하지만 으흠. 잠시만요. 이 길다랗게 응? 응? 저기 아, 날아갔네요. 애매미가 어우, 잡기가 쉽지 않나 봐요. 어. <laughs> 너무 조그만가 봐. 아유, 힘드네요. 애매미 잡기가. 어, 애매미 찾았어요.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이게 바로 애매미입니다. 애매미. 어, 너무 작아요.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애매미입니다. 애매미. 너무 조그마죠? 뒤쪽에 보면 청색, 청록색 보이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면 날개 색깔이 투명해요. 오, 너무 조그맙니다. 오, 크기가. 드디어 애매미를 잡았습니다. 이거 수컷이에요, 수컷. 와, 씨. 참매미랑 말매미, 털매미, 유지매미요. 애매미까지 채집했네요. <laughs> 자, 이제 채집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매미를 채집할 거예요. 자, 자, 다음, 다음 이동. 말매미 채집을 저기 가야 돼요. 엄청 큰 매미 중 하나인 말매미입니다. 오, 큰 매미 중 왕매미라고 부르기도 하죠. 근데 쓰름매미는 쓰르남이랑 어, 똑같은 이름인데 쓰르람이라고 부르기로 했지요. 쓰름매미는. 근데 유지매미는 기름매미입니다. 기름매미요. 기름 긁는 소리 나기 때문에 그래서 기름매미라고 불렸던 것입니다. 자, 이제 채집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채집하는 애들도 있네요. 자, 다음 말매미 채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매미 어디 있을까요? 여기에 말매미 집단이 있긴 한데, 어, 저기 보이네요. 말매미 찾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수컷. 어우, 울음소리가, 울음소리 좀 봐요. 와. 말매미는 왕매미입니다. 왕매미요. 매미 중에서 가장 큰 왕매미라고 불렸던 것이죠. 와, 엄청 커요. 와. 말매미 한 마리. 하하하, 대단하죠. 자, 다음, 다음 이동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매미 소리가 엄청나긴 한데, 어, 울음소리가 엄청나죠. 저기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자, 이제 잡아보겠습니다. 나무까지 걸리지 않을까. 아씨, 잡기가 힘들 것 같은데. 잡았습니다. 어, 또 수컷이네.
두 마리. 와, 말매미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요. 호. 와, 크다. 하하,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요. 매미들. 하하하. 채집은 정말 재밌긴 한데 암컷이 말매미를 잡아야 되는데 암컷이 안 보이나? 암컷이 울지도 않으니까, 예, 채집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어? 저기 말매미를 찾았네요. 저거 수컷인지 암컷인지 잡아봐야 알겠죠? 좀 더 길어, 길게 해볼까요? 좀 더 길게 했습니다. 아, 날라갔다. 놓쳐버렸습니다. 다음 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손으로 채 잡았던 거 기억나시나요? <laughs> 손으로 잡았던 거, 예, 기억나실 거예요. 어제, 어제 손으로 잡아 본 적이 있었잖아요.
여기서 말매미가 나옵니다. 오. 쉽게 손으로 잡을 수 있긴 했지만 말이죠. 자, 그럼 찾아보겠습니다. 어? 찾았어요. 말매미. 어? 암컷인가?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거 빼고 얘 쉽게 잡을 수 있어요. 해제. 잡았어요. 암컷이네요, 암컷. 아, 암컷이 수컷보다 제일 커요. 암컷 말매미가 수컷 말매미보다 훨씬 큽니다. 오. 암컷 말매미. 말매미 세 마리. 어, 여기로 붙어있네요. 아, 여기서도 많이 오네. 채집을 계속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암컷이네요. <laughs> 암컷. 암컷입니다. 우와, 크다 이거. 이 녀석이. 아, 말매미 네 마리. 말매미 집단이, 어, 집단이다 여기가. 어우. 자, 혹시라도 낮에 붙을 수도 있으니까, 예, 해제하면서 자, 잡아볼게요. 높이 있으면 저걸로 합체시켜서, 예, 잡아보겠고요.
어디 보자. 어, 여기 한 마리 있네요. 수컷 말매미. 오호. 수컷입니다. 수컷. 와, 말매미 다섯 마리째예요. 와, 말매미가 많네 여기가. <laughs> 어. 우와, 수컷이 크다. 어. 암컷이 제일 커요. 암컷이. 어. 수컷, 수컷보다는 암컷이 제일 큽니다. 자, 여기까지 잡았습니다. 아이고, 많이 잡았네요. <laughs> 애매미 한 마리, 참매미 두 마리, 말매미는 다섯 마리예요. 와. 네, 채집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 채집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